미모사 칵테일에서 영감을 받은 미모사 초콜릿 봉봉을 만들어 볼게요. 미모사 칵테일은 스파클링 와인과 오렌지 주스를 섞어서 만드는 달달한 칵테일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버터 파우더 제품인 미크리오를 이용해서 가나슈를 템퍼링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생오렌지를 잘라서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 줄게요. 저는 오렌지가 집에 있어서 그냥 즙을 냈는데 오렌지 주스 시중에 파는 거 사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오렌지 주스를 계량해 줍니다. 저는 오렌지 zest도 조금 준비해뒀어요. 생크림과 글루코스를 데워서 화이트 초콜릿에 부어줍니다. 준비해둔 오렌지 주스를 넣고 샴페인도 계량해서 넣어줍니다. 오렌지 zest는 없으면 굳이 안 넣으셔도 되고요. 핸드 블렌더로 한번 갈아줍니다. 가나슈가 32도씨 정도가 되면 카카오 버터 파우더인 미크리오를 넣고 템퍼링 해줄 거예요. 이름인 크리오에서 알 수 있듯이 동결 건조된 제품이고 카카오 버터를 아주 고운 파우더 입자로 만든 제품입니다. 템퍼링 할 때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타는 점이 높고 특별한 맛이 나는 게 아니라서 디저트뿐만이 아니라 일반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나슈도 초콜릿으로 이루어져 있고 카카오 버터가 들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템퍼링 해주면 더 보관도 오래 할 수 있고 견고해집니다. 프레임을 만들어서 가나슈를 부어볼 건데요. 화이트 초콜릿을 살짝 녹여서 프레임을 고정시켜 줍니다. 준비해둔 프레임에 가나슈를 부어주세요. 모서리 쪽으로 가나슈를 채워주고 평평하게 펼친 다음에 기타 시트 필름을 붙여줄게요.
16에서 18도씨 정도에서 12시간에서 24시간 굳혀주시면 됩니다. 기포가 조금 들어가서 아쉽지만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화이트 초콜릿을 살짝 녹여주시고 가나슈 밑판 작업을 해줄 거기 때문에 tempering은 굳이 안하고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초콜릿 밑판을 가나슈 앞 뒷면으로 양면에 다 발라주었습니다. 가나슈 모양이랑 사이즈는 원하시는 대로 디자인하시면 되고요. 저는 뭔가 미모사라는 이름이랑 어울리게 삼각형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또 간단하게 tempering하는 비법을 하나 풀어볼게요. 초콜릿을 녹이는데 완전히 녹이지 않았어요. 34도 정도인데 이 정도 덩어리가 남았어요. 그럼 이 정도 양이면 다 녹으면 템퍼링 최종 온도에 도달할 것 같고 tempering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덩어리들 녹을 때까지만 계속 저어주고 31, 30도 정도가 되었습니다. 시드를 따로 추가하지 않는 seeding법. tempering이 되었나 테스트 해볼게요. tempering이 잘 됐죠? 데코레이션으로 사용할 다크 초콜릿도 조금만 녹여서 템퍼링 해줄게요. 준비된 가나슈를 tempering한 초콜릿에 넣고 dipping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초콜릿에 담길 듯 말 듯 몇 번 움직여주면 가나슈에 묻은 초콜릿이 잡아당겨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얇은 쉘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몇 번 해주고 잘 털어주시고 잘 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준비한 다크 초콜릿을 살짝 얹고 스프레이 건에 아무것도 넣지 않고 바람만 이용해서 무늬를 만들어 주었어요. 이런 무늬를 만들기 위해서는 화이트 초콜릿이 굳기 전에 다크 초콜릿을 얹고 바람을 빨리 쐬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신속하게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신속.
뾰로롱! 미모사 봉봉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초콜릿 베이스에 오렌지 주스랑 샴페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단 편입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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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술안주나 홈파티에 어울릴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감사하게도 제 채널의 구독자가 1,500명이 다 되어 갑니다. 그래서 구독자 2,000명이 되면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2,000명까지 500분만 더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벤트는 한국에 계신 분들 3분 정도께 제가 만든 초콜릿을 보내드릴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3분을 어떻게 뽑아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괜찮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른 초콜릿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